집에서 간편하게 에어컨을 청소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여기서 이렇게 양옆을 누르면 딸깍 소리가 나고요. 이렇게 올리시면 어우, 여기 막 벌레도 있네.
진짜 더럽다.
먼지 필터 부분을 물 청소를 하시면 되는데요.
네.
여기까지는 보통 다들 아시더라고요. 살펴보실 부분이 이 냉각핀인데 이게 뭔지 아세요?
곰팡이?
이게 바로 곰팡이입니다.
와,
이게 밑으로 내려와서 또 이런 식으로 곰팡이가 또 되는 거고, 요 밑에도 지금 곰팡이 번졌죠.
와.
이거를 어떻게 청소해야 될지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쓱쓱 뿌려주면 됩니다.
아, 에어컨 탈취제는 아무거나 써도 되는 건가요?
저 같은 경우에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곰팡이균으로부터 향균 작용을 할 수가 있는지, 물품 자체에도 칠 대 유해 성분 같은 것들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들어있지 않은지, 요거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저는 이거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쓱쓱 문질러 주시면은, 집에 칫솔 있으시면은 칫솔 쓰셔도 되고요. 계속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. 아래 위로. 이번에는 요 날개 부분, 날개 부분은 그냥 물티슈로 이렇게 깨끗하게 하면 되는데, 요 안에 팬, 요 부분 청소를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더더욱 지금 냉각 핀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.
네.
냉각 핀이 깨끗해야 팬에도 깨끗한 공기가 들어갈 거고, 그리고 요 날개를 통해서 깨끗한 바람이 나올 거다, 이거거든요. 간단하게 에어컨 청소 끝났습니다.
아, 그러면 이제 업체는 안 불러도 되겠네요.
이게 그 청소라는 게 완벽한 청소라기보다는 아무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이 년에 한 번은 불러주셔야 저희도 먹고 살죠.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상태가 많이 심각하다, 그러시면 저를 불러주십시오. 그런데 그 정도는 아니라면 이 에어컨 탈취제, 곰팡이도 잡아주고 항균, 탈취 기능까지 있어서 여러분들 댁에서 보다 편안하고 간단하게 에어컨을 깨끗하게 관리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. 올여름에는 이 에어컨 탈취제 이용하셔가지고 깨끗하고 좀 좋은 환경에서 에어컨을 사용하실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.